경기도 2월달 거래량 top 5를 한번 제가 이제 조사를 한번 해봤는데요. 개인적으로 조사를 했기 때문에 좀 오차가 좀 있을 수 있습니다. 2월달 거래량 top 5를 말씀드리기 전에 1월달에 거래량이 가장 많았던 단지 경기도에서 제가 판단했을 때는 여기 산성역 포레스티아가 1월달 거래량이 무려 32개입니다. 32건. 와. 근데 2월 달에는 거래량이 좀 줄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건. 그래서 top 5에는 들지 못했다. 거래량 1등은 제가 판단했을 때 풍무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 1등. 그리고 2등이 풍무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1등이 2월달 지금 2월 26일자로 기준으로 해서 국토 실거래가에 2월 26일 날 실거래가 기준으로 했을 때 1등이 24건입니다. 풍무 센트럴 푸르지오. 그 다음 2등이 풍무 푸르지오 아파트 바로 옆 단지죠. 여기가 19건. 풍무역 역세권 아파트죠. 서울에서라도 좀 가까운 쪽에 있기 때문에 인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top 3, 그러니까 세 번째로 거래량이 많은 거는 이제 동탄 신도시에서 동탄역에서 역세권은 이제 금액들이 좀 많이 좀 올랐기 때문에 좀 거래 건수가 좀 줄어든 것 같고, 역세권에서 어느 정도 거리가 떨어져 있으면서 그래도 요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는, 지금 보니까 동탄역 포레나스 아파트가 top 3입니다. 2월 거래 건수가 2월 26일자로 기준으로 해서 18건입니다. 18건. 그리고 4등은 산내마을 파주 운정신도시 운정 GTX 역세권에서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 산내마을 9단지 힐스테이트 운정 2월달 거래 건수가 17건입니다. 그리고 5등은 운정 옥정 신도시, 양주시의 옥정 신도시입니다. 옥정 신도시 옥정 센트럴 푸르지오 2월달 거래 건수가 14건 정도, 14건입니다. 지금까지. 근데 아직 2월달 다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더 이제 조금 더 늘어나겠죠. 제가 요거는 개인적으로 이제 판단해서 한 거기 때문에 뭐 여기보다 조금 더 거래량이 더 나온 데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참고 영상으로만 좀 봐주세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